안녕하세요. 교육강사 신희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문하는 주차별 효과적으로 정리정돈을 진행할 수 있도록 수납정리와 제자리 정리의 개념과 업무 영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납정리의 영역입니다. 수납정리는 정리의 양과 수납 공간 현황에 따라서 소요되는 서비스 시간이 결정되는 만큼 매주 방문하여 진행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수납정리의 업무 영역을 알아볼까요? 수납정리를 진행하기 전 점검 사항으로는 정리를 하고자 하는 영역을 고객과 사전 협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객이 정리를 요청하는 전체 공간을 서비스 소요 시간별로 매니저가 구분짓고 청소와 정리의 영역도 고객과 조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객이 원하는 수납 스타일과 방향이 있는지도 먼저 확인하고 효과적인 정돈을 위하여 지퍼백, 사각 바구니 등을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고객들이 주방에서 수납 정리를 요청하는 일 위 공간은 어디일까요? 바로 냉장고입니다. 냉장고의 경우 냉동과 냉장 영역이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정리를 원하는 경우에는 크게 냉장 또는 냉동으로 나누어 시간에 따라 구분하여 정리를 진행합니다. 냉장 또는 냉동의 한 부분에 전체 식료품을 꺼내고 버릴 음식을 구분하며 내부 물청소와 용기 및 그릇 설거지 정리까지 진행한다면 서비스 시간이 세 시간 이상 소요됩니다. 특히나 냉동의 경우에는 식료품이 얼어 있거나 다른 용기에 담아 정리하는 시간 소요가 많을 수가 있어 냉장고 내부 청소 시간보다 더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서비스 시간의 한두 시간 안에 냉장고를 정리해 주길 원하는 고객이 있으면 냉장 내부부터 정리를 진행합니다. 진행 순서는 냉장 내부 선반 안의 음식물을 위에 칸부터 꺼내고 내부와 선반은 헝겊에 식초물을 묻혀 닦아냅니다. 이때 묵은 때가 묻은 선반은 분리하여 물에 불려 세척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가 있고, 선반별 식음료 양이 많으면 분리 과정의 시간 또한 많이 소요될 수 있으니 두 시간 청소 시에는 유통기한이 남아있는 식재료의 간단한 제자리 정리 정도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칸별로 꺼내둔 음식의 유통기한을 확인한 후 버릴 음식들을 한 곳에 모아둡니다. 고객이 있는 경우에는 버릴 음식을 함께 체크하시는 게 좋으며, 고객이 없는 경우에는 문자나 전화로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버리는 여부를 명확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냉장 내부의 선반별 음식물을 정리하고 난 후 문 쪽의 선반 정리를 시작합니다. 냉장 내부의 음식료 양에 따라 소요되는 서비스 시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음식 양에 따라 부분 청소를 진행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부분 청소 안내는 냉장 내부의 세 개 선반 혹은 서랍장으로 구분하여 서비스 진행하시기 전 고객에게 미리 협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냉장 내부의 정리 포인트를 확인해 볼까요? 냉장고 정리할 때에는 같은 크기와 모양의 용기를 활용하는 것이 공간 활용도에도 좋으며, 다양한 종류의 채소들은 흙을 털어내고 물기를 털어 키친타올로 싸준 뒤 투명 지퍼백 또는 밀폐용기에 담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밀폐용기에 담아둘 때에는 식재료의 유통기한 또는 이름을 써서 정리하는 것 또한 효과적입니다. 냉장 내부 정리 시에는 안쪽의 가장 윗칸은 장기 보관이 가능한 장류를 정리하며 윗칸은 가득 차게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에서 네 번째 칸에는 자주 먹는 반찬 혹은 김치류를 정리하고, 작은 서랍장 내부에는 짧게 보관하는 요리하고 남은 자투리 야채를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단의 서랍장에는 야채나 과일을 종류별로 구분하여 정리합니다. 문쪽 선반에는 온도차에 민감하지 않은 계란 또는 소스류나 식음료를 보관해 둡니다. 냉동고를 정리할 때에는 저장 음식의 양에 따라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투명 지퍼백 또는 투명 사각용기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내부 정리 시에는 안쪽의 가장 윗칸은 가끔씩 조리해 먹는 식품을 정리하며 냉장과 같이 윗칸은 가득 차게 정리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에서 세 번째 칸에는 자주 요리해 먹는 냉동식품을 정리하고 서랍장 내부에는 얼려있는 육어패류나 아이스크림 같은 유제품을 정리합니다. 냉동 문 쪽에도 온도차에 민감하지 않은 말린 채소류와 말린 어패류 또는 견과류를 정리하는 것이 좋겠죠? 각 가정마다 냉장과 냉동고의 저장된 식음재료들이 다양하겠지만 이와 같이 공통 정리 공간을 참고하여 활용하시면 정리 시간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다음 수납 정리 영역은 주방의 하부장입니다. 주방의 조리 동선에 따라 하부장에 정리되는 물품들도 달라지게 되겠죠? 전자레인지 아래의 경우 즉석요리 제품들을 편의 접시에 같은 종류끼리 세로로 정리하는 것이 좋으며 개수대 아래의 하부장일 경우에는 자주 쓰는 냄비나 후라이팬의 조리기구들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효과적인 정리정돈을 위해 직각이나 사각 바구니를 활용하여 다양한 물품들을 흐트러짐 없이 정리하고 이 단 혹은 삼 단 선반을 활용하여 같은 종류끼리 구분하면 꺼내 쓰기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주방의 상부장의 경우에는 매주 방문하는 고객 댁에서도 진행하기 어려운 정리 영역이기도 합니다. plate rack이나 클립 언더와 같은 수납 도구들이 있어야지만 공간 대비 효과적인 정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상부장 정리를 원하는 고객이 있을 경우 수납도구 유무도 확인하여 진행 서비스 영역을 조율해주세요.
아울러 서비스 시 피해갈 수 없는 수납 정리 중에 하나가 의류 정리입니다. 의류 정리의 경우 고객이 요청하지 않으면 수납장을 열어 진행하기에는 무리감이 있는데요. 또한 청소와 정리의 영역을 매니저가 정확하게 구분짓지 않으면 서비스 시간 내에 청소와 정리 중 하나라도 제대로 진행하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의류의 정리 형태는 진행하는 매니저가 정하는 것이 아닌 고객의 선택으로 진행되어야 오해가 많이 생기지 않습니다. 고객이 있는 경우에는 의류 상의는 날개 접기 혹은 겹쳐 접기로 선택 안내하며 고객이 없는 경우에는 이전에 접혀있는 의류 모양을 참고하여 진행합니다. 니트의 경우에도 날개 접기하여 정리하는 경우와 늘어지지 않게 옷걸이에 정리하는 방법이 있으니 고객에게 사전 설명하여 한 가지로 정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옷장 및 서랍장 수납 정리를 먼저 요청하는 고객의 경우에는 옷장 또는 서랍장의 구간 개수별 한 시간 정도 소요시간이 걸리는 만큼 주방이나 화장실 청소 진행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사전 협의하여 정리와 먼지 청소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불장의 위칸은 가벼운 여름 이불과 베갯잎을 옷장의 이분의 일 크기로 나누어 접어 수납하며 큰 부피의 이불이나 패드의 경우에는 압축팩을 사용하거나 수납함을 별도로 이용하여 보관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현관의 영역에는 나와 있는 신발은 신발의 앞코를 맞추어 정리하고 신발장 내부의 수납 정리가 필요한 경우에는 신발의 앞뒤 방향을 바꾸어 정리를 하면 조금 더 정리 공간 활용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신발장의 경우에도 매주 진행하기에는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방문하는 격주 또는 한 달에 걸쳐 진행하시는 것이 좋으며 진행한 후에는 고객에게 신발장 정리가 되었다고 안내를 해주셔야 고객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는 시간이 걸리는 수납 정리의 영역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럼 매회 서비스마다 진행되어야 하는 제자리 정리 영역은 어디가 있을까요? 제자리 정리는 서비스 동선에 따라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먼지 청소할 때에 소파나 테이블 등 위에 올려있는 물건을 한 곳으로 모아두었다면 마무리할 때에도 제자리로 물건 정리를 진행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사용한 청소도구도 원래 위치에 정돈하며 사용했던 헝겊도 손으로 세척하고 널어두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죠? 식탁이나 협탁 위에 있는 빈 약봉투나 빈 종이박스는 매니저 임의대로 쓰레기로 배출하지 않으며 고객과 협의하여 배출할 수 있도록 합니다. 쓰레기는 일반, 재활용, 음식물 종량제 봉투에 있는 쓰레기를 배출의 원칙으로 진행합니다. 또한 먼지 청소가 끝난 화장대 위에도 뚜껑이 닫힌 채 화장품이 제자리에 잘 정돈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책상 위에는 같은 크기별 혹은 종류별로 제자리 정돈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책상 위에는 무조건 상판 위에 없애버리는 게 정돈이 아니기 때문에 혹여나 상판 위의 위치를 바꿔 정리한 물품이 있는 경우 고객에게 꼭 알려줘야 합니다. 아울러 일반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를 퇴실 시 배출하여 필수 정리정돈을 마무리 지어주세요. 지금까지 수납 정리와 제자리 정리의 영역 구분과 함께 정리 포인트를 알아보았는데요. 특히나 첫 방문 또는 일 회만 방문하는 고객 댁일수록 청소와 정리를 병행해 주기를 바라는 고객의 기대감이 높을 수 있습니다. 기대감이 높은 만큼 기대에 부응하는 서비스를 진행하기 위해선 매니저가 시간 내 청소와 정리의 영역을 구분짓고 고객과 사전 협의해 주는 게 효과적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